작업을 쉽게, 이 도구들로 시간 단축. 잭 라이프의 유에스비 무선 회전 도구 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홈 디아이와이에 최적화된 미니 무선 드릴로 최대 삼 점 이 밀리미터까지 drilling이 가능해요. 사용자들은 이 도구의 경량성과 편리한 사용성에 극찬을 보내고 있습니다. 무부하 속도는 만 육천 알피엠으로 정밀한 작업에도 손색이 없다고 하네요. 특히 목공이나 주얼리 제작 시 세밀한 조정이 가능해 DIY 애호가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습니다. 작업 중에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는 디자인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효율성을 겸비한 이 제품은 DIY 프로젝트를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. 릭시의 Compressor Airbrush Painting 미니 스프레이 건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홈 디아이와이에 딱 맞는 전기 페인트 건으로 작업할 때 편리함을 극대화해줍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가벼운 무게와 조작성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특히 페인팅 결과물의 질이 뛰어나며 정밀한 작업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어요. 에어브러쉬 방식 덕분에 뿌리기 쉬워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도 많습니다. 또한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전기 타입이라 사용 후 관리가 간편한 것도 큰 장점인데요. 여러가지 DIY 프로젝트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결론적으로 릭시의 airbrush painting 미니 스프레이 건은 다양한 홈 DIY 작업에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데이캠핑 디엘 삼십 멀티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다기능적인 아이템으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도구입니다. 손잡이가 구부러진 디자인 덕분에 그립감이 뛰어나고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접이식 나이프와 가위, 커터 기능이 하나로 통합되어 있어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필요한 모든 도구를 갖추고 있습니다. 이디씨 서바이벌 기어로서의 역할도 훌륭하게 수행하네요. 맞춤 가능성도 있어 개인의 취향에 따라 조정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전반적으로 이 멀티툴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사용하기 쉬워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합니다. 캠핑이나 일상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으로 소지하고 다니면 언제든지 유용하게 쓰일 것입니다. 여러분의 다음 아웃도어 활동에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